청주하우스 밭미나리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판매합니다. 청주하우스에서 생산한 밭미나리입니다. 입맛이 없을 때 향으로 입맛을 회복시켜주며 식이섬유소가 풍부하고 비타민이 풍부합니다. 미나리는 향긋한 향이 요리의 주재료 또는 부재료로 다양하게 이용됩니다. 미나리를 무침이나 즙으로 삶아서 나물로 드셔보세요. 판매가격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일 킬로그램 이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이 킬로그램 사만 삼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삼 킬로그램 오만 이천구백 원 무료 배송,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사 킬로그램 육만 천구백 원 무료 배송. 청주하우스 밭미나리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